이런 말도 하고 이 입술로 전도도 하고, 한마디로 보혈의 피를 발라서 그 의미를 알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의 복음을 예수 한번 믿어봐, 우리 교회 한번 나와, 이런 입술 주님이 아주 예뻐하며 그 입술에다가 주님이 뽀뽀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 입술에 뽀뽀해 줘요. 사람은 말로 인하여 복록을 누려요. 거친 말 하지 마세요. 부정적인 말 하지 마세요. 복 터는 말 하지 마세요. 막말하지 마세요. 그 말이 씨가 돼서 내게로 돌아와요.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평소에 못 살아 못 사는 사람 못 살게 돼요. 그래도 살 거야. 그래도 살아야지. 그래도 행복해. 이런 사람 좋은 날이 와요. 복 있는 예수님 마음을 뺏는 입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요, 사람 얼굴은 입술만이 다네. 여기 뺨이란 말이 나왔는데 결국은 뺨이 뭐예요? 볼이지요. 이 볼이 예뻐야 돼요. 사람들이 볼 아주 중요해요. 그래 보면 어, 예수님이 예뻐하는 볼은 어떤 분인가 볼인가 하고 봤더니 무슨 볼이라고 그랬습니까? 내 올 속에 내 뺨은 볼은 석류 한 쪽 같구나. 여러분 석류를 보셨나요? 석류 열매, 석류의 계절. 익으면 어떻게 됩니까? 빨개져요. 그리고 딱 갈라지면 하얀 씨가 있고 속도 빨간 핏줄 같은 게 있어요. 그럼 뭐냐? 석류 한쪽 같은 볼이라는 게 뭐냐면 순수한 수줍음 탈 줄 아는 마음을 얘기해요. 처녀들 조금 뭐하면 어때요? 빨개지면서 이러되지요? 근데 아줌마 돼가지고 애기 낳고 나중에 어떻게 돼? 빤빤해가지고 웬만한 거 얼굴 하나 붉힐 줄, 얼굴 붉힌다고 그러죠? 이렇게 얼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나 이거 재밌게도 표현하죠. 초신자들은 보면요, 교회 처음 나왔을 때 조그만 뭐를 잘못해도 예배 시간 오 분만 늦어도 얼굴이 빨개가지고 아이고 저렇게 들어와요. 몇 년 오랫동안 믿다 보니까요, 십 분, 이십 분 늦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들어가지고 딱 저게 저게 빤빤해가지고 저게 빤빤해가지고. 근데 여러분 결혼해보면 알지만요, 새색시들은 참 이 뺨이 아주 남편한테 수준, 요때가 남편이 사랑스러워요. 애기 낳고 나중에 몇 년 되다 보니까 이건 뭐 그냥 그냥 빤빤해지면 아이고 <laughs> 남자가 이, 이 여잔지 남잔지 몰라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수십 년 같이 살았어도 남편 사랑받으려면 좀 다소곳하게 여기 좀 뺨에 볼도 좀, 예? 석류 한쪽 같을 수 있는 곳, 남편 사랑도 그래요. 어디 가도 그래요. 그런 사람 사랑받아요. 주님 앞에도. 오늘 여러분 예수 오래 믿었다고 교만해지지 맙시다. 빤빤해지지 맙시다.
여기 할 얘기들 쭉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석류 한쪽 같은 눈을 좋아, 저 볼을 좋아하시고요. 또 여기 보게 되어지게 되면 어, 우리의 뭡니까? 예쁜 입술과 뺨과 목도 이게 중요해요. 목, 목. 시간 없어도 그냥 간단히 얘기를 한다면 보통 이쁜 목은 짧은 목이요, 긴 목이요? 긴 목. 옛날에 육영수 여사가 목이 길어서 사람들이 아주 시원시원하다고 그랬죠? 목이 긴 목. 근데 예수님도 목을 긴 여인을 좋아한대. 어떤 목을 긴 여인을 좋아하는가? 거기 보니까는요, 사 절 봐요. 사 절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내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천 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쉬운 말로 말하면 옛날에요, 소방서 앞에는 뭐가 있었어요? 망대가 높이 있어서 뭐를 본 거예요? 만원경 가지고 옛날에, 오늘날에는 뭐하지만 전화 없을 때 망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목이 이렇게 짧아가지고 나만, 내가 뭐, 나 무엇을 먹고 내 새끼 뭘까 요것만 보는 사람은 안목이 좁은 사람이에요. 목이 높아가지고 초신자도 볼 수 있고 이웃도 볼 수 있고 다른 사람도 살필 수 있고, 한마디로 망대에서 높아져가지고 교회는 뭐 할 일 없나? 다른 사람 뭐 돌볼 거 없나? 누구 뭘까? 초신자는 지금 교회 나왔나? 특히 목자님들이요, 권찰님들이요, 목이 길어야 돼요. 그래 살펴보지. 두 방에 주님이 얼마나 예뻐하겠어요. 주님이 예뻐하는 그 성도들을 잘 섬기려고 높은 목으로, 아이고 저 사람이 오늘 주일날 안 나왔네. 왜 안 나왔을까? 불났나? 찾아가고 사랑 주고 전화하고 쓰다듬어주고. 그러니 그런 사람 주님이 끊임없이 건강 주고 끊임없이 축복 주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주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실 우리 교인들 보고는 하나하나 설명하자면 한이 없지만 제일 중요한 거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다른 것들은 사실은 이거는 뭐 일주일 동안 아 제가 부흥회 같은 데 가면 한 절 한 절 가지고 쫙 이렇게 하지요. 그러나 주일날 시간 관계상 다 말할 수는 없는데 오늘 여기 간단히 얘기한다면요, 정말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아, 그거 이전에 예, 어, 그냥 큰 제목만 읽고 나가면요, 예쁜 이와 유방을 가진 성도를 주님은 사랑해요. 예쁜 이, 이, 이가 좋아야지요. 이. 이가 좋은데 예수님이 예뻐하는 이 치아는 어떤 것이냐면 성경만 한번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읽어봅시다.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내 이는 목욕장에서 나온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그래요. 이 이가 어떤 이가 좋은 이냐면 보통들은 색깔을 많이 논해요. 흰색이냐 누룽색이냐 그러는데 사실은 흰색보다 보기는 흰색이 좋고 튼튼하기는 누런 이가 튼튼하다는 말도 있어요. 내가 약간 누런 이인데 아, 지금까지 저는 이를 지난번 한번 아파서 반 정도 한 거 외에는 뺀 게 없어요. 아직까지도. 충치 한 번도 먹은 적이 없는데 이번에 한번 딱 사랑니 앞에 거 한 적이 있었는데 좋은 이는 잘 맞는 이예요. 아래 윗니가. 그래서 목욕장에서 털 깎인 암양 같다는 말이 털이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양을 털을 깎으면 어떻게 해? 가지런해진다고. 가지런하게 나서 아래 윗니가 잘 맞는 이. 근데 이런 얘기예요. 오늘도 지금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앞니로 아멘 아멘 고구마 옛날 뭐 먹듯 잘 먹는 사람. 제비에게 먹이 가져와 보세요. 짹짹짹짹 입 벌리고 잘. 목사도 설교해 보면 이렇게 할 때 하나님 말씀 잘 딴짓 안 하고 딴 생각 안 하고 잘 먹는 사람. 그 사람 나중에 믿음 커요. 저도 그런 사람 예뻐요. 설교하는데 말씀 안 먹는 사람. 그냥 왔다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한 번 먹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마치 소가 처음에는 많이 먹지만 나중에 뭐를 해요? 일하면서도 되새김질을 하죠. 주랑주랑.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자꾸 되새김질하고 묵상하는 거예요. 주일날 오늘 예수님의 마음을 빼앗는 성도에 대한 말씀을 들었어요. 일주일 동안 살면서도 되새김질을 하는 거예요. 내 눈은 어떤가? 내 지금 귀는 어떤가? 내 목은 지금 어떤가? 내 입술 요즘 너무 이거 홍색실 같은 게 아니라 나온 입이 아닌가? 이런 거를 보살펴서 보는 거예요. 그 되새김질하는 거예요. 소가 힘이 있는 이유는요, 위가 네 개라고 그러지요. 그래서 또 되새김질, 되새김질. 일주일 동안 여러분 하나님 말씀 잘 되새김질하기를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영향이 되어 공급받고 힘을 받아가지고 목욕장에서 나온 털 깎인 암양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뭐를 낳은 양 같다? 쌍태를 낳은 양 같다. 오늘 이게 이제 결론이에요. 잘 먹고 힘이 있어서 쌍태를 임신하고 쌍태를 그리고 쌍태를 낳고 그리고 뒤에 보면 이 쌍태란 말을 얼마나 주님이 좋아하시는지, 자, 거기 다른 데도 한번 볼까요? 어, 오 절 말씀 읽어봐요. 오 절이요. 시작. 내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의 어린 사슴 같구나. 이거 또 쌍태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예요? 잘 먹고 소화해가지고 유방은 왜 주신 거예요? 젖주라고 준 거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젖 잘 줘야 돼요. 누구를? 구역 식구들. 나보다 믿음 약한 사람. 가서 글쎄 오늘 목사님 설교가 이랬는데 꼭 나보고 하는 말씀이야. 누구 보고 하는 말씀이야? 꼭 나보고 하는 말씀이야. 내 입술이 그동안 나왔던가 봐. 그래서 나 홍색실로 좀 넣으려고 그래. 내가 이렇게 감사한 일이 많은데 왜 이렇게 입이 나고 불평불만이 많았었지? 입을 내가 넣기로 했어. 내가 간증만 해. 그러면 젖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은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예요. 예수님 이렇게 사랑해서 예수님이 기뻐하고 예뻐하시는 예수님의 씨를 가진 예수 생명을 가진 쌍태를 갖는 사람. 그 말이 뭐예요? 태신자를 갖는 거예요. 예수 생명을 가진 또 다른 사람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내 마음에 쌍태를 가져요. 임신해요. 열 달 동안 모든 관계를 맺고 해서 나중에 해산의 고통이 있지만 전도 한 명 해내기가 얼마나 해산의 고통입니까? 내 거 모든 거 포기하고 주고 마치 엄마가 이 애기를 위해서 밥을 많이 먹어서 그 애기에게 젖을 주고 나는 빼빼 말라가면서도 그 애기 해가지고 그 아픈 진통을 곧으면서도 응애하고 애기를 태어날 때, 그래서 쌍태 노루새끼같이 새 생명이 있어서 그를 또 밥 먹고 내가 가서 잘 양육해가지고 유방으로 젖을 줄 때 그거를 쳐다보는 신랑, 그런 여인을 바라보는 예수님, 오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네가 내 마음 뺏는다. 아마 남자들도 처음 애기가 좀 그럴 거려. 딱 가지고 뭐 먹고 싶어? 뭐, 뭐 좀 사다 줄까? 뭐, 뭐. 예수님 여러분 보고 뭐 먹고 싶어? 뭐 좀 내가 사다 줄까? 뭐를 원해? 솔로몬에게 찾아오듯 솔로몬이 이쁜 짓 하니까 꿈에 하나님이 찾아오 내가 너에게 뭐를 주랴? 물었잖아요. 이런 축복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쌍태를 마음에 품고 그 쌍태를 해산해서 낳으려고. 나 혼자 예수 믿고 잘 살다 가면 되지 뭐. 딴 사람이 한번 믿거나 말거나 뭐. 그건 예수님 신랑 되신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뭐가 중요하냐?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지금 신앙 안에서 한번 정립해 보세요.
예수님과 나와의 지금 산악, 신앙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가? 자, 성경 보세요. 칠 절 말씀, 어, 어, 팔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팔 절이요. 시작. 어, 잘못했네요. 어, 몇 절이요? 구 절을 읽읍시다. 구 절이요. 시작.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그만이요. 내 누이, 내 누구라고 그래요? 신부야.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하고 어떤 관계입니까? 오빠 정도입니까? 아니면 예수님과 결혼한 신부입니까? 오빠 관계는요, 만났다가 처녀니까 잘 알지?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만났다가 그래요. 신부는 어때요? 같이 잠자고 같이 살고 내가 내 것이고 네가 내 아내.